지난주에 제2공항 전략환경영향평가 공청회가 열렸죠. 당일 2공항 반대 측과 대담을 나눴는데요. 오늘은 2공항 찬성 측 입장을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청회에 찬성 측 주민대표로 참석했던 오병관 제2공항 성산읍 추진위원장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 공청회에서 제2공항은 단군 이래 최대 기회라고 발언하셨죠. 어떤 의미일까요?
네, 도민의 안전과 편의를 위한 제2공항을 국가에서 지어준다는데 그 국책 사업을 제주 지역 국회의원들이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단군 이래 최대의 역사, 제주도 볼 때 이러한 역사적인 거를 여당의 국회의원들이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특히 성산읍의 경우에는 뭐 100년 대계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이 또 반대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국회의원과 뭐 도의원들, 뭐 이런 그 도의원들에게 어떤 역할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했습니다.
네, 네. 물론 뭐 이제 반대하고 있는 주민들도 있지만 여당의 국회의원들, 도의원들이 반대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.
예, 그렇습니다.
그런 말씀이시죠. 이제 제2공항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야 될 텐데요. 환경적 쟁점들을 먼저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죠. 전략환경평가에서 이 8곳밖에 안 나왔던 숨골이 반대단체의 현장 조사에서는 단시간에 69곳이 발견됐습니다. 부실하다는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죠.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동굴이 제주도는 그 용암이 흘러서 굳어지면서 그 속이 비어있는 밑에가 그런 숨골이 상당히 많이 형성이 됐죠. 그래서 그 숨골은 무지하게 많은데 우리가 손쉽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용암 동굴과 관련이 있는 숨골은 8개다. 이게 그 환경영향평가에서 이번에 그 공청에서 발표한 거거든요. 그러면 그 영향이 없는 많은 동굴들은 사실 의미가 없다.
네.
그래서 이런 것들을 의미를 부여하고 이렇게 쟁점화시키는 건 반대를 위한 트집잡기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위원장님께서 보시기에는 숨골 8개 나온 거는 영향을 주는 거여서 8개였고 69곳 중에 8곳을 제외하면 이 제2공항 짓는 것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.
예. 예. 예, 예, 그렇습니다.
그렇다면 전략 환경 영향평가의 절차적 문제는 없다고 보시는 건가요?
절차적이라면은,
그 과정상의 문제. 예.
예, 예, 없습니다. 예.
네. 이 공항이 이렇게 예정대로 들어서면 뭐 금방 말씀드린 숨골도 그렇지만 동굴 또 오름 훼손도 불가피합니다.
예.
이런 우려에 대해서는 어떤 답을 하시겠나요?
예, 오름 훼손 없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. 예, 대수산봉이 좀 영향을 받는다는 의견들이 있었는데요.
예, 예.
그 대수산봉은 활주로의 그 측면에 위치하기 때문에 영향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
저도 그 공청회에서 학술적 가치가 있는 동굴들이 발견 안 됐다 하는 거를 제가 들었는데 그 동굴 조사하는 과정에 그 어떤 그 동굴의 가능성이 있을 때는 그 뭐 정밀 조사 같은 거를 어떻게 하는가를 제가 질문을 던졌었죠.
네. 네네. 그랬더니 답이 어떻게 왔나요?
질문을 받지 못했습니다.
아, 거기에 대한 답변은 받지 못하셨고, 예.
그날은 그 공청회가 좀 소란스럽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까지 가지를 못했습니다.
네.
그래서 못 받았어요.
네.
그러나 그거는 영향이 없다고 이렇게 학술적 가치가 있는 동굴은 발견되지 않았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또 과거에 보면 동굴이 이렇게 뭐 그 중산간에 무슨 개발 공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다가 우연히 발견됐었거든요.
혹시, 네. 네. 네네.
근데 이번에는 공항이 들어서는 걸 사전에 이제 조사를 하면서 그러한 동굴이 발견될 수도 있다 싶어가지고 그 어떤 그 조사 방법을 동원해서 했기 때문에 이건마저도 다 좀 그거 다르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 그럼 위원장님께서도 이제 추후 좀 더 조사를 하는 과정이나 아니면 공사 과정에 있어서 치명적인 환경적 문제가 발생하면 거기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을 내려놓겠다. 이 정도에는 동의하시나요?
아, 예, 그거는 뭐 우리 도지사도 그렇듯이 뭐 치명적인 뭐 결정적인 어떤 이런 것이 나왔을 때는 공사가 중단돼야 되겠죠.
예. 네. 네, 알겠습니다. 환경 질문 하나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,
대규모 개발과 인구 증가 때문에 지금 제주도의 환경 수용력이 한계를 보이고 있다는 지적이 있죠.
네.
쓰레기나 하수 대란이 그걸 또 보여주고 있고요. 아마 또 제2공항까지 새로 건설을 하면 제주의 환경 수용력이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 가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가 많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?
제2공항이 뭐 인구 증가와 연관하는 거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.
예.
어쨌든 제2공항이 제주시에 집중화된 이러한 현상을 좀 분산시키는 그런 효과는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.
제2공항과 인구 증가가 관련이 없다고 보시나요?
인구 증가로는 제가 잘 모르겠다는 거죠.
네.
그 관련이 과연 있겠는가 생각을 하는 겁니다.
예, 예. 하지만 인구 증가를 좀 기대해서 이 공항을 지으려는 게 아닐까요?
그거는 관광객의 증가라든지 여러 가지 그 미래 세대를 이렇게 봤을 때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놓고 하는 것인데 또 현재 그 지금 공항이 너무 협소하고 포화 상태가 된 지가 오래됐고요.
예. 네.
이 때문에 도민의 불편, 지금 뭐 제일 안 돼야 1시간 연착, 2시간 연착이 지금 보통 이루어지고 있거든요. 이런 거는 시간적인 낭비와 비용적인 낭비가 우리 도민과 뭐 이용객들에게 있는 것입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이 공항 성산읍 추진위원회 내일 이제 국토교통부 항의 방문해서 빠른 사업 추진을 또 요구할 예정이라고요.
아, 예. 네네.
예, 예. 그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.
그렇습니다. 예, 그거는 이제 <clears throat> 4년 동안 국토부가 일을 못했다고 봅니다.
예.
그 반대에 뭐 이렇게 부딪혀서 이렇게 했는데 이러한 거를 이제는 4년이 지났고 모든 절차와 무슨 뭐 토론이라든가 모든 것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그러한 반대에 뭐 휘둘리지 말고 계속 추진을 해라 하는 이런 거를 하고 또 뭐 국제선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서 뭐 요청을 할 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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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국제선 문제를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국토부에서는 국내선을 추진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혔죠.
네.
기대한 만큼 지금 국제선과 국내선 함께 유치가 안 되는 상황인데요.
그 원안에는 그 국제선 100%였습니다.
예, 예.
근데 이제 최종 보고회 때 국제선이 이제 뭐 제로로 이렇게 됐는데 제가 그때 국토부에 갔었습니다. 가서 국제선이 없는 뭐 제2공항은 필요 없다.
예.
뭐 이렇게 할 정도로 제가 강력하게 그 반발을 했는데요.
네.
공항을 제2공항이 지어지면 국제선이 꼭 필요하다. 정 안 되면 50대 50이라도 줘야 된다. 이걸 주장을 했고요. 앞으로도 그런 것은 할 것입니다.
네, 네.
그거는 이제 국제선이 미치는 공항의 제2공항의 위상, 그리고 지역경제에 파급되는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전 절대적으로 필요하다.
네.
이렇게 생각합니다.
국제선은 꼭 들어와야 한다.
예.
혹시 국제선이 들어오지 않는 걸로 결정이 된다면 그래도 네.
네. 그거를 반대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국제선이 들어올 수 있도록 뭐 최대한의 노력을 다할 겁니다.
예. 알겠습니다.
투쟁을 할 겁니다.
네네.
<laughs>
항공기 소음 피해 문제도 또 만만치 않죠.
네.
현재 제주공항 인근 주민들도 또 이 때문에 굉장히 큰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
예.
항공 소음 피해에 대해서 좀 걱정, 우려 없으실까요?
소음, 네. 예, 소음 피해는 아주 심각합니다. 사실 제주시 그 용담동을 뭐 이렇게 해서 그 제주공항 주변에 그 용담 소음 피해가 한 22,000호가 된다고 그러는데요.
네.
그분들도 아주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데, 이 성산읍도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주 뭐 심각하고 또 이제 그 저항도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이 문제에 대해서는. 한데 이제 이게 대형 국책 사업이 이렇게 이루어질 때 이러한 현상을 피할 수 없다는 거, 이거는 상당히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.
네.
그래서 이 피해를 최소화하고 또 어떤 최대한 보상이라든가 이런 것이 이루어되고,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피해 지역, 성산읍의 어떤 피해 지역, 피해 그 반대 주민들 이 입장을 이해하기 때문에 그들과 동조하고 최대한 협력을 할 수 있다면 뭐 하겠습니다.
반대 측에서 네네 말씀하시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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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재 이제 찬성과 반대 측의 갈등의 골이 굉장히 깊어졌습니다.
예.
반대 측에서는 국토부의 이 제2공항 추진 과정에 대해서 일방적인 행보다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. 반론이 있으실까요?
그거는 그 국책 사업을 해당 부서가 추진을 하고 이렇게 그 추진하는 과정을 반대 측에서 볼 때는 그 관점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. 반대 측에서 볼 때는 국토부는 국책 사업이기 때문에 추진을 해야 되겠고, 그 반대 측은 반대를 해서 지난 4년 동안 이게 부딪혀서 못했습니다.
네. 예. 네.
그래서 그동안에 그 뭐 토론과 모든 논리를 다 했지만 국토부의 논리를 반대 측이 뒤집지 못했다.
네, 네.
오늘 현재 상황. 그래서 이제는 뭐 그대로 이제 진행을 추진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
네, 네.
예.
오늘 이 자리에 어렵게 나와주셨는데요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네,
예, 사실 오늘 질문은 보니까요, 뭐 도지사나 국토부 쪽에 해야 될 질문을 저에게 하셨는데 어쨌든 좋습니다. 모처럼 저를 불러줘서 고맙고요. 다음에 한번 제가 와서 제2공항이 왜 필요한지, 성산읍에 왜 있어야 되는지 제가 하고 싶은 말 많이 할 수 있도록 좀 다시 한번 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 네. 모레도 이 시간에는 2공항 찬반 양측 진영이 참석한 가운데 제주도가 주최하고 KBS가 주관하는 1차 2공항 TV 토론회를 생방송으로 보내드립니다.
네.
2공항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가 또 좁혀질 수 있을지 이 토론회 지켜봐 주시고요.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